선고난 거 들었어요?
네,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왜 육억 오천만 이겼어요?
아.
나는 칠억을 청구했는데
아.
와. 야, 이거 진짜 피티에스디다.
아, 이거는 진짜.
아니, 변호사를 사서 하면.
어? 아.
선임, 선임.
어.
비싼 돈 주고 로스쿨 다니고 쉽게 변호사 된 당신 같은
어.
지금 생긴 게 그렇게 안 생기셨는데.
사람이 이런 일들이 와닿긴 하겠냐고요.
어.
오빠가 이걸 꼭 계속해야 했어?
너도 변호사 선임을 했어야지.
너는 파운더스 했어야지. <laughs>
쟤는 뭐 같은 건물에 변호사랑도 something이 있었고 사건 당사자랑도 something이 슬프게도.
같은 건물에 something 없죠? <laughs> 아, 네. 저희 서초동 드라마가 나름의 인기를 끌고 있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뭐 그냥 좀 변호사다 싶으면 이거 다 리뷰해서 올리더라고요. <laughs> 이때다 싶어가지고.
저희도 그 인기에 좀 힘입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라고 안 탈 수 없잖아요. 저희도 한번 타서 삼, 사 화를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슨 회사가 보름 만에 합쳐지냐? 다 합쳐서 변호사가 열다섯 명인데 대표가 네 명이네.
이제 전형적으로 겉으로 커 보이려고 이제 펌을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하자면 건물주신 건가요?
네, 건물주. 합병을 주도한.
제 방은 저기. 네. 네.
방이 있네요, 건물주가.
아, 건물주가 합병을 주도하는 거 너무 자존심 상하는데.
고문직함 하나 내주시죠. 대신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사 층 전체를 휴게실로 제공해드릴게요.
실제로 저런 제안은 없죠.
저런 제안도 없고 솔직하게 말하면 저 대표님들의 구미를 당기는 제안이 아니에요.
맞아.
휴게실을 사용을 하는 사람들이 대표님들이 아니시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습니다, 저건.
아, 그리고 자존심 상할 것 같아. 나 건물주님께서 만약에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laughs> 우리 건물주님이 안 보고 계시길.
예, 저희는 모든 수술을 처음부터 끝까지 촬영하고 있습니다.
수술받은 당일에 사망하셨나요?
예, 당일 밤.
혹시 구동균 교수님 입막음하러 오신 거예요?
예?
아, 당사자가 아니군요.
수술할 때도 늦게 들어왔다 이런 주장들이네요.
아니, 그냥 제가 사과를 하고 합의로 잘 끝내면 안 됩니까?
됩니다. 너무 너무 원합니다.
제가 이제 병원 관련 사건 많이 하는 변호사님이나 이제 병원 관계자한테 들었는데 그 병원 안에 이렇게 수습을 하는 팀이 있대요. 그 병원 내에 그 비밀의 방이라고 있대요. 그래서 이제 거기만 들어갔다 나오면 그렇게 막 머리띠 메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온순해져서 나온다는 거야.
저희도 운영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도대체 들어가서 어떻게 하길래 그 사람들이 막 온순해져가지고 막, 아, 막 기, 미소가 띄어서 나온대. 근데 그거가 노하우가 서로 병원끼리 절대 공유를 안 한대요. 굉장한 노하우가 있는 거야. 그게 안 된 게 이제 변호사한테 온 거니까 이제 진짜 극한.
힘들죠.
<laughs>
저 혹시 제가 재판에 참석할 수도 있나요?
아, 꼭 출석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오시는 게 가능은 하세요.
아, 그럼 재판 때 뵙겠습니다.
상당히 드문 의뢰인이죠.
음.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공감되시나요? 일이 너무 많아서?
너무 피곤해 보여가지고.
네.
변호사님, 강용구 씨 선고기일 지금 다녀왔는데 육억 오천 승소 판결 났습니다.
아, 진짜요? 다행이네요.
네, 판결문 송달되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 생각보다 저는 막 기쁘다라는 생각보다는 다행이다라는 생각 정도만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즐겁지는 않고요.
음. 음.
이제 살얼음판 위를 걷다가 아, 무사히 넘어갔다 딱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음.
네, 여보세요?
선고난 거 들었어요?
네, 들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왜 육억 오천만 이겼어요?
아.
나는 칠억을 청구했는데
아.
와, 야, 이거 진짜 피티에스디다.
아, 이거는 진짜.
아, 근데 이거 진짜 많이 있는 일이에요.
아, 진짜 아.
어, 진짜 피티에스디. 아, 우리 그, 그 뭐야, 기업 중재 사건.
네.
어, 와, 나 술 먹다가 뛰쳐나갔잖아, 전화로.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날 변호사 관두려고 했습니다.
졌냐고요?
네, 강용구 씨 지금 난리 났는데?
대표님, 그거 칠억 중에 육억 오천 승소했습니다.
아, 왜 그러지 근데? 졌다고 난린데?
저도 모르겠어요. 그게 오천만 원은 변제 내역이 확인돼서 그 부분 청구로 감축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알겠어요. 내일 다시 얘기해.
음, 진짜 리얼하네. 일단.
왜 반성되세요?
아, 아니, 대표 입장에서는 당연히 우리 변호사가 맞기는 맞아. 근데 일단 이슈는 얘를 어떻게 잠재우고 내쫓느냐니까.
왼손잡이.
왼손잡이네요?
네.
아, 근데 법조 드라마에서 맨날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갖고 하는 거 너무 식상하지 않아요?
많이 식상하죠.
어.
사실 저도 맨 처음에는 뭐 증인신문 할 때 오른손 왼손 이런 진술 이런 것도 해보고 했는데 큰 틀에서 결국 뒤집지 못하면은 결국 그대로 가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뭐 가끔 이걸로 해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뭐 기억이 뭐 잠깐 진술이 잘못됐을 수도 있는 거고.
음.
피고대리.
네.
이거는 구체적인 답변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검토해서 서면으로 제출하겠습니다.
네, 모범 답안.
<laughs> 제일 많이 하는 답변이죠.
근데 실제로도 저럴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재판에서 갑자기 나도 모르는 게 나오면.
현행범 체포하러 왔습니다.
응?
좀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어디 법정에
그러니까 법정에 경찰이 있어.
그렇죠. 아, 말.
네?
판사가 극, 극대노예요.
맞아요.
어, 자기 있는데 경찰이 들어와? 저거는 진짜 말도 안 되죠. 사법부가 지금 하고 있는데 행정부 경찰이 데려간다고? 이거는 우리 작가님이 극, 극 요소를 너무.
누구예요?
문정희 남편, 대학병원에서 수술방 간호사로 일해요.
서전들은 뭐 왼손잡이여도 뭐 대부분 오른손으로 수술해. 아니면 양손으로 다 하거나. 아, 아무튼 뭐 이거 가지고 뭐 대리수술 의심하는 건 말이 안 돼.
음.
대단하신데요. 보통 거기까지는 잘 모르시는데.
그러니까 변호사도 관련 사건이나 아니면 이제 언제나 새로운 일들이 발생을 하니까 주변 인맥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 전문가.
그렇게 물어봐야 되니까.
네.
그리고 변호사님은 검사 일 하시면서 그냥 조직들도 좀 알고 그러지 않아요?
네. 네.
아무래도 네. 무슨 수사를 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뭐 이야기가 들려올 때들은 있죠.
아유, 뭐 지금 옷차림도 조직 많이 아실 것 같아요. <laughs> 좀 까면 문신 나올 것 같은데 있어요? <laughs> 없는 걸로. 네.
사과를 해야 한다고 생각은 하는데 막상 용기는 나지 않고.
제가 같이 가드릴게요.
또? 동행 전문 변호사예요 지금.
대표님께서 이 사건 변호사님한테 배당하라고 하셨습니다.
아, 심장이 벌렁벌렁 거려 벌써. 신건이 배당됐다라고 하네. 이혼.
대표님 들어갑니다.
네, 들어와요.
이혼 잘 안 하니까 왜 좋냐 이런 거?
이게 제가 이혼 사건을 맡은 지도 좀 오래됐고 워낙 이혼은 의뢰인들이 여자 변호사님을 선호하시기도 하니까요.
네.
어, 그럴 것 같았어.
웬일이에요? 뭘 하기 싫다는 티를 다 내고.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차종호 씨가 꼭 남자 변호사가 맡아달라고 해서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안 변호사님밖에 없잖아요.
어, 남자 변호사요?
제가 해요?
<laughs> 아니 대표가 이혼 사건 하고 있으면 그 펌 망해요.
아, 순간 그 생각이 나가지고.
차종호 씨?
아, 근데 저 코트부터 쉽지 않아요. 저, 저 카멜 코트 저거.
서로 이혼하기로 한 건 합의가 됐는데 아무래도 위자료나 재산 분할이 정리가 안 되고 있어서요. 아니, 변호사를 사서 하면.
어?
아.
선임 선임.
아.
또 빡치게 말하네.
변호사는 사고 파는 건 아닌데요.
아, 그래요? 어, 이상하네. 나는 오늘 변호사를 사러 온 건데.
오씨, 저, 저 씨, 저렇게 말하면 씨.
저렇게까지 표현하진 않더라도 그렇게 은연중에 드러낸 고객들이 좀 있죠.
근데 사실 이게 결국에는 한 팀이 돼서 업무를 수행하는 거고, 결국에는 변호사가 대리인으로서 뭔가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굳이 변호사를 저렇게 긁어서 득이 될 게 없어요.
저런 사람 난 잘 못 봤는데.
아, 저 패딩 너무 리얼하다.
그렇죠. 저도 롱패딩 입고 다니는데.
아, 변호사 패딩인데.
이게 보면은 보니까는 좀 저년차 그 여자 변호사 있지 않습니까? 코트 입고 다니는데 여기는 구 년차잖아요. 바로 패딩이죠.
원고 차정호의 대리인 법무법인 형민의 안주영 변호사 출석했습니다.
네.
멘트 완벽히 똑같고.
피고 측은 누가 나오셨죠?
어, 짠하게 나 혼자 나왔네.
네. 저는 박수정입니다.
얘랑 얘랑 관계가 있나 보다.
네, 그런 거 같네요.
음.
일부러 시선 안 주는 거 봐.
음.
아련한 비지엠부터.
아, 그러네요. 비지엠 깔리네요.
음.
쟤는 뭐 같은 건물에 변호사랑도 something이 있었고 사건 당사자랑도 something이 있었고.
아, 그게 리얼해. 저 외모면은 저 같은 건물에 something 없죠?
슬프게 좀.
알지. 성배님 정도 있어야 되는데. 저것도 되게 리얼해요. 이제 당사자끼리 같이 엘리베이터 안 타고 이제 재판 끝나고 나와서 의뢰인이랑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하고 이제 빠이빠이 해야 되는데 내가 엘리베이터 타는데 같이 타면 진짜 뻘쭘하죠.
맞아요.
부르셨습니까, 대표님?
제가 말씀드린 변호사입니다. 아, 저희 회사의 많은 변호사들 중에 가장 적임자예요. 음, 별건 아니고 그냥 매일 가서 한 시간씩만 접견만 합니다.
아, 제 되게 친한 변호사가 최근에 접견 변호사 이거 제안 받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여자 피고인이냐 했더니 그것도 아니고 그냥 남자 피고인인데 말동무가 필요해가지고 음, 제 친구도 남자고. 음.
특별한 사유 없이 이제 접견만 반복하게 되면 이제 징계 사유다 보니까 그런 제한 받으시면은 좀 조심하시긴 하셔야 됩니다, 변호사분.
근데 꽤 많이 했었죠, 옛날에. 특히 이제 여자 변호사님들이 처음에 좀 많이 했었고.
폭행 했어요?
그게 중요해요? 증거가 없는데?
저게 문제예요. 의뢰인이 이제 진짜 진짜 상황 공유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거짓말을 할 때 내가 제일 난감하긴 하죠.
보통 그러면 결과가 안 좋죠.
단 한 번도 없어요.
맞아요.
내 말이 안 믿겨요?
제가 믿는지 안 믿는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왜 안 중요해?
차정호 씨가 스스로 방어할 권리를 잘 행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일입니다. 제가 믿는다고 더 잘하고 안 믿는다고 더 못하지 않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건 정말 맞는 말이에요.
맞아, 맞아.
네.
저건 멋있네.
믿고 안 믿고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근데 그러면은 아, 나쁜 놈 변호하면은 영혼이 없냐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이제 변호사의 역할이니까 이제 변호라는 게.
그렇죠.
그걸 왜 맡아요? 시킨다고 그거래.
그냥 일이에요. 똑같은 일 시키면 하는 거죠.
그게 어떻게 똑같은 일이에요. 그러는 거 프로페셔널한 거 아니에요? 멍청한 거지.
그럼 징징거리면서 전 여자친구 사건이라 못하겠어요. 그래야 돼요?
네, 그랬어요, 저.
음, 전 여친이 맞았네요.
네, 저도 보통 이종석 쪽 말이 맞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건을 드라이하게 해야 되는데 자꾸 감정이 끼니까 내 입장에서도.
잘 지냈어?
어.
아,
사적인 대화는 하지 말자.
오빠가 이걸 꼭 계속해야 했어?
음.
너도 변호사 선임을 했어야지.
그쵸.
왜 계속 직접 나와?
너는 파운더스 했어야지. <laughs>
오빠 회사에 다른 변호사한테 넘기면 되잖아.
아니, 어쏘가 어떻게 그걸 합니까?
아 근데 이 정도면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전 여친이다 이러면은.
내 거지 같은 결혼 생활을 왜 오빠한테 들켜야 되는데?
그래. 대리인을 선임을 안 해서 들키는 거죠.
왜?
어, 적겨놨다. 근데 이거는 고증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렇지.
이거 일반적 현실이잖아요.
뚫려 있어야지.
네. 변호인 접견은 저런 쇠창살이 없습니다.
음, 주가 조작으로 구속되셨던데 사건 얘기를 좀 해볼까요?
사건 얘기는요, 변호해 주시는 변호사님이랑 할게요. 아저씨 나 변호해 주러 온 거 아니잖아.
아, 방금은 변호사님이고 여기는 아저씨네요.
말동무하러 온 새끼가 이씨.
하... 슬프다. 그 예전에 저런 걸 많이 시키던 펌들이 좀 몇 군데가 있었는데 퇴사를 정말 많이 했어요. 어쏘들이. 줄퇴사를 하고 소문이 났죠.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유감스러우셨나요?
어? 어 있을 수 없는 일이.
저 있을 수.
정말로 우리가 고통스러운 걸 아시냐고요.
정말 말도 안 돼. 판사 여기서 경로.
여기 변호인이 막지 않는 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겁니다.
저 사람도 속이 자기 속이겠어요.
피고 대리인이 너무 아무것도 안 하네요.
그러니까 저렇게 감성으로 안 흐르자고 재판을 하는 건데.
네.
쫄지 마, 쫄지 마.
당신 같은 사람이 나 같은 사람의 심정을 이해하겠어요?
아유.
어. 아 근데
이해를 뭐, 어, 나 근데 진짜 화날라 그러네.
집에서 태어나서 비싼 돈 주고 로스쿨 다니고 쉽게 변호사 된 당신 같은 사람이
어.
지금 생긴 게 그렇게 안 생기셨는데.
그런 일들이 와닿긴 하겠냐고요.
아니 의뢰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어떤 사람인지 나 다 찾아봤어. 나도 알아볼 거 다 알아봤다고!
옛날에 저희 저런 의뢰인 한 분 계셨죠? 뒷조사하신?
아, 너무 얇은데? 뭐야?
별건 아니고 상품권이에요. 감사해서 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받으세요.
진짜 십만 원짜리 하나는.
확실히 안 변호사님한테 맡기길 잘했어요.
평판이 좋나?
설마 알았네.
제가
아.
나 대표님한테 콕 집어서 부탁드렸거든요.
아, 이용했네.
어? 근데 이 정도면은 안주영 변호사 때문에 온 거니까 자기 사건 인센티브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저 사람 때문에 와서 맡긴 거잖아요.
전 남자친구를 상대하면 걔가 좀 불편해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 판단이 맞았네요?
진짜 빡칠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손으로 찢길 정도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몇 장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뭉치는 진짜 안 찢기는데 많이 차요 두 장?
너 내가 돈 주고 산 거야. 잊지 마.
여긴 증거가 남을 텐데.
아, 이건 너무 K 들어간 것 같던데. 난 그냥 안 넘어가.
아, 한 대 맞지 차라리. 한 대 맞아가지고.
합의금.
응, 합의금으로. <laughs> 이게 삼, 사화예요?
오, 이렇게 끝나는구나.
어... 시청률이 갈수록 어때요? 시청률 추이가?
오르고 네, 오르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어요? 아, 진짜? 그러면 앞으로 말을 좀 조심해서 하죠. <laughs> 어쨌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또 다 숟가락 얹는 거에 얹혀서 <laughs> 저희도 그렇다면 오, 육화도 얹혀보도록 하게, 얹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밌게 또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